아, 그래서 이게 치다가 마오궁 깔아버리면 되거든요.
아, 이게 그렇죠.
상황에 따라.
들어오는 거 마오궁 깔면 그냥 한타가 보면 되는 게 젠지거든요.
네. 그리고 애니 이니시도 준비 중이고 자, 마오궁 슬슬
초비는 빠져있고요.
아, 사용이에요.
거의 다 들어갔어요.
슬슬.
슬통 집어넣고요.
사용.
아, 물러거라.
아, 먹었습니다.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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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봐요.
아, 네. 그런데
앞으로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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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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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잡았어요.
펜타 펜타
펜타가 펜타를 펜타를 펜타킬
가자 젠지.
어? 가엔?
시야 잡아놓고 낚시 플레이 해야 되는 건 티원이긴 한데 용이 이제 나옵니다.
가엔 많이 가긴 하지.
이제 큰 싸움 웬만한 선수들 다 재정비해서 전장에 합류하고 있습니다.
예, 안 그래도 제리가 막 하면은 진짜
제리는 또 가엔이 또 인정이라서. 아, 제리 가엔은 난 진짜 인정하는 편이잖아.
그렇습니다. 전기 이제 예.
제리가 가엔 가면은 그 앞대시 할 수 있는 그 각이 훨씬 많이 나와가지고.
장난 아닐 거고요. 아직까지는 아닙니다. 티원이 막아줘야죠.
이러면 케리아 선수의 블리츠에 좀 기댈 수밖에 없는 티원의
저게 언덕 땡기는 각이
블리츠 정신 집중.
네.
너무 예측되고 애초에 묘목이 사기라서
위치가 이미 계속해서 보이고 있는 게 문제죠.
그렇죠.
체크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냥 제리 힘으로 막 저렇게 압박을 먼저 넣잖아요.
그리고 오히려 먼저 들어갔어요.
네. 아, 그래서 이게 치다가 마오궁
아, 이게
아, 진짜 마공 사용은 안 되는데.
마오궁 깔면 그냥 한타가 보면 되는 게 젠지거든요.
그리고 애니 이니시도 준비 중이고 자, 마오궁 슬슬
초비는 빠져있고요.
아, 사용이에요.
거의 다 들어갔어요.
사용.
슬슬.
슬통 집어넣고요.
사용.
아, 물러거라.
먹었습니다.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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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봐요.
네. 그런데
앞으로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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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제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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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잡았어요.
이제 나는 떠나가겠소.
펜타킬 하면 젠지가 이겨.
네, 그거를 펜타로 스스로
제리가 진짜 승리 요정이다 근데.
정신 집중.
언덕 땡기는 각이
네.
그랩 딱 변수가 그랩이 아, 근데 이게 마오카이는 끌 수도 없고
너무 예측되고 묘목이 사기라서.
보이고 있는 게 문제죠.
그렇죠.
체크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냥 제리 힘으로 막 저렇게 압박을 먼저 넣잖아요.
그리고 오히려 먼저 들어갔어요.
야, 가엔제리.
아, 이게 치다가 마오궁 깔아버리면 되거든요.
아, 이게 사용은 주기 싫을 텐데.
그렇죠.
상황에 따라.
들어오는 거 한타가 보면 되는 게 젠지거든요.
아, 이거.
그리고 애니 이니시도 준비 중이고 자, 마오궁 슬슬
초비는 빠져있고요.
아, 사용이에요.
거의 다 들어갔어요.
사용.
어.
슬통 집어넣고요.
사용.
마오궁.
물러거라.
아, 먹혀. 잠깐만 이러면.
그리고 그리고 좀 더 봐요.
네.
어, 제리가 다 쓸어. 아, 근데 잠깐만. 근데 제리 가엔이에요. 제리 가엔이에요. 못 이겨. 절대 못 이겨.
제리를 못 잡았어요.
제리가 가엔이에요.
펜타.
저 한타는 안 돼 이미. 와, 페이즈의 제리.
젠지.
비디에서 넥서스까지 다시 말씀을
페이즈의 제리.
Guma is strong, but the problem is, if you think about what Guma has to deal with, he has to deal with a Maokai ult, a fucking Annie Tibbers, and a Jax in his face. What does Zeri have to deal with? Nothing really. He's not scared of anything. He has Milio for Ahri. As long as he doesn't get hit by Hook, he can really, really start doing way more damage than this Draven. It's so hard for Draven to hit. He has G A now, Pace. My god. The thing is, the second the hook is down, Gen G get full pressure of this river. But they have full vision now. Oner has to steal it.
Not necessarily a flanking Milio, it's not really a thing.
That ward is huge, spots out Chovy. Keria does not find a hook on him. That would have been massive.
They're trying to burst it with Oner. There's the Gragas barrel. Oh, Oner, you have to go in. Oh no. Hextech Soul is massive. Oh, maybe Doran's griefing. Zeus is dead though. Faker's one shot. Pace is just one-shotting everyone. He hooked, he got hooked, he got hooked. Oh my god, Zeri, it's a pentakill. It's a penta. Give it, give it, give it, give it. Don't be cringe, Doran. Pentakill for Pace. It's G G. T one are wiped. Another Zeri moment. Oh my god. Remove it from the game!
슬슬 쓸게. 용 버스트 좀 해줄래 이제? 일단 먹으셔, 일단 먹으셔, 먹을. 먹어봐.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
야, 아리 노공, 아리 노공.
안 봐도 돼, 이거 잘못했어.
야, 그럼 야, 노플이야, 그야 노플이야. 그래 잡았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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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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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야, 제, 제, 아, 카인이야, 카인이야.
아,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비에고 노플, 비에고 노플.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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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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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드블 노플.
아, 나 먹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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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먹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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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이거 줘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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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야 돼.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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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야, 매자 내가 못 갈게.
어라, 지렸다.
아, 이거 근데, 아, 글씨 너무 매워.
아, 잘했어, 잘했어. 우리 팀 잘했어, 우리 팀 잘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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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멘탈 잘 잡았다, 현준아.
아, 아파, 아파. 아, 한탱.
<laughs> 좋은데?
야, 불치도 하고.
아,
아, 일단 글렌즈 십 초야.
아, 아, 무조건 끝났어.
끝내, 끝내, 끝내.
내가 먼저 탱할게, 내가 먼저 탱할게.
어, 마오카이 실수.
아래, 아래, 아래부터. 나 리셋 시킬 거고.
같이 자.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이거야, 젠지. 나이스.
아, 개잘했다.
나이스, 수아라.
현준아 멘탈 잘 잡았다.
저런 걸 원래 팀의 주장이자 베테랑이 이렇게 해줘야 서로 훈훈한 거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그것도 그 역할은 피넛이고요.
예전에 그 역할 잘하셨잖아요.
그렇죠. 솔직히 전 그렇게 안 했습니다. 전 대놓고 뭐라고 했는데.
근데 진짜 말씀하신 멘트가 저는 아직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끝까지 가면 우리가 이겨. 네, 이게 베이스로 깔려있으면 멘탈이 좋을 수밖에 없거든요.
음.
또 젠지가 전반적으로 저런 경기를 할 수 있는 어떤 멘탈이나 이제 집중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그런 걸 수습하는 능력도 뛰어난 것 같아요.
그렇죠. 계속 나왔던 멘트가 있었잖아요. 끝까지 가면은 뭐 우리가 이긴다랑, 그리고 멘탈 케어해주는 부분, 전 진짜 이게 너무 큰 것 같아요. 어떤 팀을 가더라도 어떤 팀에서든 나이스 맨과 멘탈 케어를 해주는 선수는 꼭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본인 선수할 때 그거 좀 했었어요?
저는 나이스만 했습니다. 나이스 맨만 했습니다.
있잖아요.
그렇죠. 말씀하신 게 너무 중요한 게 불리할 때에도 내줄 땐 내주더라도 얻을 거를 하나하나 찾아가는 그 그림들이 사실 멘탈이 좋지 않으면 찾을 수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밀리오 같은 경우도 얼마나 짜증나게 그래 자꾸 끌려고 하는데 근데 결국에는 묵묵히 supporting하면서 할 거 다 했거든요.
아, 그럼요.
어, 삼 세트 사실 좀 불리하게 게임이 흘러가기도 했었는데 마지막까지 내가 성장한다면 이 게임 충분히 이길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이 있으셨던 거죠?
아, 네 맞습니다. 조합이 그냥 원딜 캐리하라고 판 깔아준 판이라서.
오, 맞나요, 도란 선수?
어, 그 게임 중간중간에 아 제가 캐리할게요 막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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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도 하더라고요. 저, 저 존야만 쓰다 보니까 이겼습니다.
야, 승리한 팀 기준으로 젠티전 이렇게.
네. 야, 진짜 이 bottom 듀오는 젠지의 보물 같네요.
야.
네.